네, 라이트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정리스러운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오늘은 중등부 최고수입니다. 송도중학교 2학년 김진수 선수 홍글러브를 꼈죠. 네, 청글러브를 끼고 머리에 수건을 두른 나카무라 리 이지훈 선수입니다. <laughs> 잽으로 코드로 넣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로버트 리 할래? 로버트 리? <laughs> 잽을 툭툭 던져. 잽을 상대방 글러브를 잽을 툭툭툭 치면 상대의 주먹이 안 나온다. 글러브를 톡톡톡톡톡톡 빵빵빵 바디 빵빵빵 이런 식으로 네, 잽으로 거리를 맞추고 있는 김진수 선수. 우리 김진수 선수는 중학교 2학년이지만은 실력도 좋고 맷집도 좋고 간땡이도 큽니다. 그래서 7월달 양산에서 전국 생활체육 복싱대회 가서 내 얼굴 정도 맞아도 괜찮습니다. 우리 김진수 선수는 시합을 다니는 선수죠. 우승을 한 우리 이 선수 잽을 치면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근데 임팩트가 없군요. 이지훈 선수 거리를 많이 두고 ducking weaving을 해가면서 체중을 실어서 임팩트 있게 빡빡 찔러야 돼. 그리고 좌로도 우로도 빙글빙글 돌면서 치줘야 돼. 고루고루. 자세를 낮춰가지고 진수야 자세를 낮춰가지고 좌로 우로 ducking weaving 해가면서 구석구석 페이크 주먹을 많이 치고 글러브 위에 페이크 주먹을 톡톡톡톡 때리다가 ducking weaving하면서 일어나는 힘으로 탄력을 비워서 체중을 실어서 빵빵 찍어 올려. 바디는 어퍼식으로 찍어 올려. 파워가 세다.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레프트 치면서 왼쪽으로 사이드 들어서 옆구리를 치고 있는 이지훈 선수. 저런 기술이 바로 고급 기술이죠. 네, 김진수 선수 좀 늦었습니다. 사우스복스 흉내를 좀 내려고 했으나 스텝이 좀 늦어서 이지훈 선수가 미리 알아채서 작전이 탈로됐죠. 아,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저렇게 스텝을 이렇게 저렇게 바꿔면서 상대의 판단력을 흐리게 한 후에 파고들어가는 거 참 좋은 기술이죠. 네, 상대의 너무 접근할 때는 팔꿈치 전체로 밀어내는 것도 아주 좋은 기술입니다. 김진수 선수. 자, 아주 가드가 좋지요.